마스크는 보호자가 먼저 착용하신 후에 유아를 착용시켜주세요. 조여주면 돼요. 앞에 있는 손잡이를 당기면 조끼가 부풀어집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았다면 양쪽 고무관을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졸려. 아, 여기가 니혼? <laughs> 여기가 니혼?
일본에 오자마자도 듀티프리부터 보이는 거지?
우리가 타고 온 비행기입니까? 저것이?
소다.
오다.
아담하군요.
아, 근데 우리 첫 번째 자리로 그 좌석 선택한 거 좀 잘한 것 같아.
따봉!
이 조용한 곳을 우리가 다 쓰는 것 같아.
하지만 난 사고가 있었어.
왜?
내 뒷자리에 있는 분이 나 잠들기 직전에 왼쪽 그 창문?
응.
그쪽으로 자기 발을 <laughs> 밀었어.
아, 아, 이럴 수가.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잠이 깼어.
<laughs> 그런 사고가.
Since we're apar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풍입니다. 어, 이제 제가 드디어 이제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방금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자유로운 모습이야. 잠깐 이제 호텔 조금 보여드리자면 짐 정리가 아직 덜 돼가지고 조금 더러울 수도 있지만 되게 조그매요. 여기 쇼쇼쇼쇼쇼쇼쇼쇼쇼 쇼쇼쇼쇼쇼쇼 쇼쇼쇼 two bed긴 한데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느낀 바로는 이제 일본 호텔이 되게 작더라고요. 되게 항상 갈 때마다 좀 작다고 느꼈어요. 이거 약간 좀 특징적인 부분인지 아니면 도쿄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도쿄만 가가지고 진짜 너무 오늘 아침부터 너무너무 설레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밥을 먹으러 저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섹시하다! <laughs> 죄송.
섹시! 하다! 섹시!
언니 뭐 먹을 거야? 내가 먹어본 바로는 고기구이 덮밥 여기에 날계란 추가해서 먹는 것도 되게 맛있고 카레 먹는 것도 되게 맛있고 소고기 덮밥도 맛있어.
와다시 카레로 고기 듬뿍 치킨 카레는 무슨 모순인 거야?
치킨이 듬뿍 들었단 얘기 아닐까?
어.
허허. 아니 이거 밑에 것도 이거 추가 가능함.
에 일어나인 데스케도
음. 실화냐고 봉투에 있는 거. <laughs> 나도 먹어야겠다. 나는 김치 소갈비 덮밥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 보통 사이즈에 반숙란 두 개.
반숙란을 두 개 시켰어?
냉 저거 맛있단 말이에요. 음미에 음미에 최고 맛있는 거라고요.
하와와.
이런 엄숙한 분위기. 정말 밥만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은 엄숙 그 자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지? 그치?
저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광?
광? 이건가? 뭐야? 와씨, 언니랑 언니랑 내 거랑 완전 다르게 나오는데? 봐봐. 아 이렇게 안 나오지 언니?
Look at me.
오, 맛있겠다.
일본에서의 첫 끼당.
진짜 맛있겠다.
이거 <laughs> 한 입 빨았더니 숟가락에 힌트 다 묻은 거 봐.
네. 보여줘. 숟가락이 틴트 묻었어요. 배고파. 내 음식 왜 안 나오는 거야? 배고픈데. 먹지 마. 먹지 말라고.
국물 먹는 진짜
같이 맞춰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역겨운데 좀?
역겹누.
여기가 제가 도쿄 올 때마다 와서 먹었던 곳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혼밥하기가 아주 좋거든요. 체인점인데 <laughs> 얼굴 왜 이러고 쳐다보냐 너? 아, 감사합니다. 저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제가 반숙란을 두 개를 시켰어요. 그 이유는 이렇게 넣어서 먹기 위함이죠. 이요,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크. 근데 숟가락이 없어서 불편해. 왜 일본에는 숟가락이 없을까? 나 왜 안 줄까? 근데 원래 일본은 약간 젓가락으로 먹나? 어째서 그렇게 불편한. 아니 숟가락 달라고 할까?
알아?
숟가락을 먹만해서 몰라.
그냥 스프, 스프 오네가이시마스 하면 돼. 뭐 약간 해달라는 고안에 갖고 와도 된다 이거? 너
어, excuse me라고 할까?
아, 에반데?
아.
나.
묘용. 젓가락으로 못 먹겠어?
아니? 아, 먹을래. 그냥 이거 먹을까?
왜 갑자기 부르기가 민망해졌어?
뭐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Excuse me? 그냥 먹을래. <laughs> 나 일단 지금 녹화해서 가죠. 비방이 되기 때문에 바람이 안 불 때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저희 숙소 앞에 가부키초 거리입니다. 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 맛있어. 샤, 샤샤샤. 샤. 신사입니다. 아, 사실 신사 어딘지 모르겠고 가는 길에 발견했다는. 어, 나 신사 같은데 처음 와봐. 오, 사진 작가인데. 오, 사진 작가인데. <laughs>
이거 또
뭐야? 돈 넣어야 돼?
돈 넣고서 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이렇게 하면 맞겠지. 내가 안 해봐서 근데. 어이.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
그거 맞지?
막는 거 막지. 초 흔들어줄게요. 오, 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기도 뭐 했어?
비밀이야.
She just wanna see me right now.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한인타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웃긴 걸 발견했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혹시? 호식이 두 마리 치킨. <laughs> 그리고 여기 막 파리 미용실, 부동산. 아까 보니까 막 그 노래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시간 된다면 노래방도 일단은 갈 생각입니다.
한국 장터.
아, 여기도 장터라 적혀있네.
오늘 코스프레.
신기방기하구만. 왜? 어? 어디? 코스프레를 했다고? 묘용. 아니, 코스프레를 하셨네? 아, 근데 약간 여기는 코스프레 같은 게 좀 자유로운 건가? 좀 되게 많이 본 것 같아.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아, 그리고 약간 느끼는 건데 지나가면서 좀 일본인이다 하면 진짜 일본이고 약간 한국인인데 하면 약간 진짜 한국인이.
인정.
진짜 그 생김새가 있어, 진짜.
약간 어, 아 그리고 머리 스타일.
진짜 그 한국 스타일이 있나 봐요. 진짜 구분이 돼요, 진짜로.
어?
어.
종원상?
홍콩 반점이 이렇게나 인기 있는 집입니다.
아니, 아니, 종원상! 아니, 왜 여기서 나와요? 종원 씨 보니까 좀 반가운데? 나의 히로모 히어로 아카데미아. 진짜냐고.
귀엽다.
아, 너 사람 미쳤다 데스.